Hey guys, good afternoon. I'm Laura. Today I wanna introduce or I wanna show you some good book. If someone wanna study English and if you are a beginner level, I strongly recommend you this PDF English learning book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로라입니다. 제가 이전에 영어 왕초보를 위해 추천하는 교재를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그 책을 구매해서 보니까 책이 굉장히 얇더라고요. 그래서 초급 정도 수준이면 딱 좋고 이제 초중급으로 넘어가면 또 다른 교재를 구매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쓴 책을 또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 종이책은 절판되어서 전자책으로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아이패드나 또는 전자책 볼 수 있는 기기들 아니면 노트북 같은 곳에서 이 전자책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제가 그 전에 또 다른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이 전자책을 구매하다가 제가 사정이 있어서 뭐라고 해야 되죠? 가게를 새로 다른 곳으로 이전을 했어요. 그랬더니 당연히 이 후기 같은 게 싹 다 날아가더라고요. 그 전에 한 후기가 한 5개, 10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후기가 지금 다 날아가서 딱 하나 지금 <laughs> 현재 있습니다. 요런 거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. 이 책 내용 보시면 목차 같은 거 이제 여기 밑에 쭉 나와 있어요. 저는 이 쉬운 영어 이 교재 한 권으로 왕초보에서 한 중급 정도까지 커버가 가능하게끔 그 내용을 구성을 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남겨놓은 링크 들어오셔서 목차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어 공부할 때 영어를 시작하는 분들의 스타트가 저는 당연히 be동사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먼저 소개할 수 있고 내가 어떠한지 먼저 이야기하고 너는 어때? 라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나, 너에서 점점 인간관계가 이게 범위가 넓어지잖아요. 그래서 먼저 시작하실 수 있는 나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상대방에게 뭐뭐 할 거예요. 상대방에게 뭔가 질문할 수 있고 아주 기본적인데 스타트 지점은 여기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목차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목차를 원래 영어로 써놨는데 영어보다는 한국어로 써놓는 게 좀 직관적으로 느낌이 올 것 같아서 이렇게 써놨습니다.
한 100, 어디까지 200강 정도 분량으로 이 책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뭐 이미 아시겠지만 이 팟캐스트 팟빵에서 쉬운 영어가 이 시즌 1이에요. 이 초록색 책 이 한 권은 시즌 1인데 시즌 1 전체 내용이 무료로 올라가 있습니다. 오디오 라디오 방송처럼 들으실 수가 있고요. 팟빵에서 쉬운 영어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팟캐스트에서 쉬운 영어 이렇게 치시면 제 거 팟캐스트가 나옵니다. 요 전자책 교재 구매하셔서 같이 내용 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능한 한 교재가 뭐 이렇게 설명도 없고 그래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능한 한 좀 아주 좀 쉬워 보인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구성을 했어요. 군더더기 설명 이런 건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. 자연스럽게 이 문장을 보고 아, 이게 이런 뜻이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내가 이해를 하는 그 과정이 저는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I'm sure of it. 그거 확실해요. I'm sure of myself. 저는 자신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여기 군더더기 괜히 뭐 I am의 이거는 뭐고 be동사가 이래서 저렇게 들어가고 sure of의 뜻은 어쩌고 이런 거는 이제 귀로 그냥 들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무료로 저렴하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팟빵에서 쉬운 영어 검색하시고 또 전자책은 제가 남겨놓은 링크 이쪽을 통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영어 왕초보이신 분 그리고 영어 공부를 이제 시작하신 분들 너무너무 응원해드리고요. 그러한 시도, 그러한 열정 너무너무 멋집니다. 오늘 날씨 아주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또 다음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